약간 좀 오더니 또 비가 또 그치네.
근데 계속 오늘 내일 오락가락 한다 그랬어. 오랜만에 우중캠핑 하는 거지 뭐. 빗소리도 좀 듣고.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 그래도.
그러게 아싸리 많이 오는 게 나아.
맞아, 어중간하게 올 바에 좀 많이 오는 게 나아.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하는 거보다 많이 오는 게 나아.
아니야, 나 여기 전기 있잖아.
아,
만충스.
꼽아. 뒤로 밀 거야?
술은 영하로 세팅하고 음식은 얼 수도 있으니까 3도?
응. 오케이. 칼 갈아놨어, 이번에.
핸드폰 충전하고 해야 되지, 이따가.
이따 해야지.
이거 미리 꺼내놓게.
혹시 몰라, 나도 보조 배터리 가져왔어.
아니, 나 여기 뭐 전기가 300A <laughs> 있는데 뭐.
아, 문어가 이렇게 돼 있어?
손질 문어라고 했는데?
이거 삶아야 되네?
한번 삶아야지. 근데 지금 가스가 없어. 내가 아까 너한테 가스 사라고 한다는 거를 까먹어가지고. 이거 봐, 범주야.
잘못됐네.
내가 이거 자석으로 했어. 짠. 짠.
오,
쓰기 편하게.
이게 접시였나?
배터리 없는 줄 알았네. 송풍이 되니까 이거를 키울게. 그래. 최대치로. 양념 직접 한 거야?
해왔지.
무슨 양념인데?
매운 양념으로 해왔어.
아니, 내가 갈비 양념 해달라니까 왜 매운 양념 해놔.
아이, 구라친 거야.
넌 나중에 결혼하면은 어? 딸내미가 아빠 치킨 시켜줘, 나 후라이드 시켜줘 이랬는데 양념 시키는 놈이야, 너.
야, 상관없어.
<laughs>
왠 줄 알아? 내가 먹고 싶었거든.
야, 여기 다 흘리잖아. 범주야, 남의 물건을 소중히 하자.
너무, 너무 좁아. <laughs> 너무,
어? 그럼 남자 둘이 오는데 뭐 테이블 3단짜리 가져올까?
근데 좁아. 솔직히 이것도 좀.
야, 근데 이거 초고추장으로 양념했냐, 설마?
아니야.
이거 왠지 겉에만 존나 타고 <laughs> 그럴 것 같지 않냐?
아니야, 아니야.
믿어도 돼?
믿어, 믿어.
익었어?
익긴 다 익었지. 익긴 다 익었어.
줘봐, 먹어보자.
응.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양념이 안 뱄어.
응. 소주?
어.
아,
고생했다.
고생했다. 어, 그래도 얼마 안 걸렸어.
응.
시간이. 아,
일단 인정하자.
어, 먹자.
아. 그냥 쭉쭉 찢어 먹을게.
그래, 그래도 돼.
응.
손으로 그냥 잡고 쭉쭉 먹어도 돼. 응. 아, 씨, 뜯어.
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배불러.
야, 그럼 준비한 거 김치전이나 먹자. 이제 먹어야지.
또 먹어?
막걸리도 사고 다 사왔는데.
다음 뭐야 그럼 메뉴?
김치전 다 먹고 육회 먹어야지 또.
아, 거기까지만 먹으면 돼?
아니지, 아니지.
그럼.
문어숙회도 있잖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먹자, 먹자. 일단 치우자.
그래, 그래. 일단 치우자.
야, 언제 넣어? 물 팔팔 끓는데?
이제 끓기 시작하니까 이거를 처음에 이제 이렇게 해줘야 돼.
왜?
이래야 이제 끝이 말려 올라가서 먹기 좋게 익지.
응.
이렇게 처음에 끝에를 담갔다 뺐다 해줘야 이렇게 말려 들어가잖아. 끝에가.
음.
야,
오.
한번 헹궈줘야 더 쫄깃한 식감이 살아나는 거지. 자,
이렇게 또 매운 양념으로 해왔어?
난 매운 거 좋아하니까.
아, 나 간장 양념이 좋은데.
매운 거 좋아.
달짝지근한.
응. 좀 하고. 너무 많은데?
야, 아까 그 등갈비 양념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 아니야, 틀려, 틀려.
<laughs> 똑같은 거 같은데.
베이스가 틀려, 이거. 색깔부터가 틀리잖아, 색깔부터가. 어? 색깔부터가 틀리잖아.
노른자 터졌네.
괜찮아, 괜찮아.
<laughs> 소주잔부터 준비하는 거야?
소주잔부터 준비해야지.
<laughs>
야, 맛있는 게 있는데, 어? 응? 그래, 한 잔 따라주고. 군침부터 돌잖아.
잘 비벼야 될 것 같은데? 노른자 하나 더 까야 될 것 같은데?
노른자 하나 더 넣어?
응.
자, 이번에 성공했다.
아!
불러줬어. 자,
비벼 비벼 그냥.
비벼, 비벼.
어차피 비벼 먹을 건데 뭐.
응.
더 잘 비벼야 될 것 같아. 지금 너무 듬성듬성 비볐어.
응. 더 넣어야 돼.
배가 없냐?
배 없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도 돼. 하나도 안 매워, 이거. 그리고, 해봐.
설탕 없나?
아니야, 설탕 아니야. 참기름이지, 마지막은.
응. 훨씬 낫다. 안 맵지? 응? 다 넣어도 되겠다. 야전 침대야? 아니 뭐야? 스웩?
아니, 스웩은 트렁크에 있고 이 안에 야단 침대랑 뭐 이런 거 있어. 반대편 가서 고리 좀 빼주라.
기다려. 오케이. 땡겨.
하나 더. 앞쪽 거.
땡겨.
잠깐만. 뺐어?
어, 뺐어. 땡겨.
여기에 야단 침대 들어있거든? 잡어. 여기 손잡이.
응.
내려. 땡겨. 기다려. 오케이. 가자. 과연 여태 비를 맞았는데, 어?
응.
안에 있는 애들이
멀쩡할까?
멀쩡할까? 여기 끝에 이거 버클 있어.
응.
빼고. 오, <laughs> 뽀송뽀송해.
어.
이거 침낭. 야단 침대 2개 꺼내. 100% 방수 맞네.
맞네.
<laughs>
아.
벽에다 세워놔. 차에다가 기대놔. 괜찮아. 하나 더 꺼내.
아씨. 그런 건 지금 오프로드는?
여기 먼저 넣고.
거기 먼저 넣어요. 그때 찍었을 때 나름 해봤잖아.
아, 이거 바닥에 놓으면 어떡해.
청소해줄게.
나도 침낭 펴줘.
아, 귀찮게.
너무해.
너무행.
내가 그때 우리 모기장만 치고 자야 돼, 더워가지고.
개더워.
아니, 침대 없어도 될 것 같아. 아니야, 있어야 돼.
응. 또 새벽에는 또 추울 수도 있어.
목이 뜯겨. 추워.
그래서 너나 여기다가.
대가리 어디다 둘 거야?
저기. 대가리라니, 친구야.
머리 어디다 둘 거야?
<laughs>
<laughs> 그래, 미안하다. 내가 좀 저속했다.
아, 닭 아니야.
그니까. 미안하다, 친구야. 내가 좀 저속했다.
아, 그냥 자도 괜찮겠지?
아니, 뭐 문제 있겠냐?
<laughs> 내일 진짜 막 고립되는 거 아니지?
아이. 어차피 나갈 수 있잖아.
그치, 뭐 이 정도 차면 다 나가지.
그러니까.
아휴, 잘 좀 자자 이제.
그래.
여러분 안녕. 아, 집에 가자. 야, 이거 못 나가겠다. 이러다가는 진짜.
더 있으면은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은데?
어? 어. 어.
진짜 더 있으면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아. 일단은 여기를 입을게, 내가.
이거 커버를 벗기는 게 아니라 이게 가방이 한 몸이야.
어. 아, 그래?
여기서 그냥
일단 빼서 뭐 뒤집든가 하겠지.
응.
맞네.
응. 야, 캠핑도 좋은데
죽기 싫어.
안전이 제일이야. 이러다가 우리 장비 다 버리고 그냥 차라도 끌고 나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아, 그 정도까지니까?
어. 내가 볼 때 이 강수량으로 계속 오면은 이거 위험해.
근데 이런 적은 거의 없었지, 우리?
어.
동네 설거지도 하고.
그냥 잘까?
좆대명. 진짜로.
<laughs>
최악의 상황을 생각하면은. 여보야, 이쪽까지 나가봐봐. 봐봐. 지금 저거 뚝 만들어 놓은 거 보이잖아.
어, 어, 어,
저거 무너지면 물이 여기까지 튀버린단 말이야.
응.
그리고 지금 여기 말고 우리 위쪽에서 비가 얼마나 오는지 잘 알아야 되잖아. 거기서 비 존나 오면은 물 불어넣는 거 수십 분 아니냐? 저 위에서 물 내려오기 시작해버리면은 족돼버리지.
그치, 가자. 응.
야, 씨발. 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되냐, 이거? 존나 무겁네? 저길. 11시 방향 쪽. 이 길 아니야?
이쪽?
여기였어?
이 길이야, 이 길.
물 튄다?
이 길 맞지?
씨발, 뭐. 와, 씨.
어씨. 야, 이 길 아니야.
저 범퍼 박살났다, 씨발.
아씨.
저 돌을 못 봤어. 이거 뭐 이 길 어디야?
아, 옆길로 가야 돼. 여기 사바리 길이야.
아, 보이지가 않으니까 뭐.
아, 범퍼 다 부셔.
물 맞잖아. 저쪽에서 이어지는 길이 이 길이잖아. 캠핑하면서 저도 처음으로 캠핑을 했는데 보시면은 범퍼 다 부셔졌어요. 범퍼 다 부셔지고 여기도 다 부셔지고 여기도 다 기스나고 안에 하우스도 다 깨졌어요.